안녕하세요. 고정아클리닉의 고정아 원장입니다. 오늘 전후 사진을 보여드릴 분은 오래전 시술로 인해 생긴 양쪽 볼에 크고 단단한 흉살을 없애기 위해서 내원하신 분입니다. 이분은 이천십오 년도에 코 옆부터 앞광대 쪽으로 아테콜 반영구 필러 시술을 받으셨는데요. 너무 볼륨도 빵빵하고 딱딱해서 제거를 원해서 추천받은 성형외과에 가서 일 차 제거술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거술을 했는데도 이 볼륨이 별로 빠지지 않고 딱딱한 것이 오히려 더 심해지는 것 같아서 다른 곳을 또 알아보셔서 이 차 제거술을 받으셨어요. 근데 이 차 제거술을 받는 과정에서, 어, 이 오른쪽 볼에 신경이 손상이 되면서 입꼬리가 잘 올라가지 않고 눈을 감으면 팔자가 같이 움찔움찔하는 이런 감각이나 운동신경 이상까지 동반이 되었습니다. 그 후에는 어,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을 하시면서 여러 병원을 다니면서 주사도 받으시고 한의원에서 침도 받으셨는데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해서, 어, 저희 고정아 클리닉을 내원을 하셨습니다. 처음 내원하셨을 때의 사진 그리고 치료 후의 사진을 함께 보실까요? 자, 처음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을 때의 사진입니다. 한눈에 딱 보이는 것은 바로 얼굴의 비대칭, 왼쪽 오른쪽의 높이와 이제 크기가 다른 것, 그리고 앞볼이 빵빵하고 딱딱하게 부어있는 듯한 이런 흉살이죠. 또 하나, 이 입술의 바로 비대칭인데요. 사실 보시는 것처럼 왼쪽 입꼬리는 올라가지만 오른쪽 입꼬리는 올라가지 않는, 즉 신경 손상까지 동반된 상태였습니다. 이제 치료 후의 사진입니다. 치료 전과 후를 관찰하시면은 전체적으로 빵빵했던 이 앞쪽의 볼륨이 감소하면서 좀 더 부드러워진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또한, 어, 시술 전에 비대칭이었던 얼굴 라인이 조금 더 대칭으로 맞아졌죠. 여기에 입꼬리가 오른쪽에 신경 손상으로 인해서 올라가지 않던 것이 이제 입꼬리가 조금 더 올라가면서 입꼬리 비대칭 역시 아주 현저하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아, 또 하나 눈썰매가 있는 분이라면 아실 수 있을 텐데요. 뭔가 피부 결, 피부 톤, 색이 좀 훨씬 좋아진 것 보이시나요? 시술 전에는 앞에 빵빵하고 딱딱하게 자리 잡고 있던 이 흉살 때문에 혈관도 늘어나고 모공도 벌어지고 뭔가 결에 피지가 많은 느낌의 얼굴이었다면 시술 후에는 더 전체적으로 결도 보들보들해지고 안색도 맑아지고 홍조 또한 개선돼서 조금 더 핑크톤에 가까운 얼굴 모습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 중 하나인데요. 겉으로 봐도 사이즈도 감소하고 흉살도 덜 보이지만 특히 안쪽에서 뭔가 잡아당기고 있는 이런 느낌도 없어서 부드러워지고 표정도 자연스러워지고 또 피부 톤도 좋아져서 아, 주위에서도 뭔가 건강해 보인다, 얼굴이 좋아졌다 하는 얘기를 많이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시술 전후의 얼굴 느낌인데요. 사십오 도로 보니까 얼굴 크기가 더 축소된 것 확인하실 수가 있죠. 전체적으로 눈 바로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빵빵하게 길게 얼굴에 자리 잡고 있던 이 단단, 뭔가 가면 같은 이런 흉살 피부가 전체적으로 좋아지고 풀리면 이렇게 눈 밑, 앞광대, 뭐 심술보가 다 따로따로 자연스럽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청순하고 자연스러운 얼굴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흉살을 개선하면서 딱딱하게 자리 잡고 끌어당기고 처져 있던 이런 이중턱이나 이런 볼살도 전체적으로 좀 정돈이 되는 것을 같이 관찰할 수가 있죠. 입꼬리 역시 양쪽 다 신경이 재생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입꼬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훨씬 더 부드러운 인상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진 잘 확인되셨나요? 예전에 제가 다른 분 사진을 올렸는데 이제 시술 전과 그리고 시술 후, 즉 치료 전후에 얼굴의 안색이 맑아지고 뽀얘지고 결이 부들부들 고와지니까 어, 호사진이 포토샵을 한 게 아닌가 하고 좀 더 더 자세한 사진을 보여주세요 하는 분이 계셨는데요. 어, 오늘 보신 것처럼 이 안쪽의 상황이 좋아지면 당연히 안에 유착이 풀리고 흉살이 좋아지면서 겉으로 드러나는 피부의 건강까지 개선이 돼서 피부 안색인 덩달아서 맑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흉살은 만졌을 때 딱딱하고 단단하게 만져지는 결절의 형태로도 오지만 주위와 딱 달라붙어서 이렇게 들러붙은 유착의 형태로도 옵니다. 그리고 누가 봐도 겉으로도 울퉁불퉁해서 사진만 봐도 심각도를 짐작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겉으로는 괜찮은데 제가 깊이 촉진을 해서 어, 부위를 확인했을 때 내부로 만져지는 이런 흉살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직접 대면을 해서 정확한 진단을 하고 초음파로 안쪽에 다른 이물이 없는지 체크까지 해야지만 더 정확하게 흉살의 범위와 심각도를 확인하고 그에 맞는 치료 플랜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 흉살은 그 정도 그리고 생김새, 심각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에 맞게 또 정확하고 효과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흔히 흉살을 겪으신 분들은 여러 가지 시술을 받으면서 그동안 생긴 스트레스 그리고 그로 인한 부작용 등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치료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거부감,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럴 때 너무 빨리 잠깐만 사이즈를 줄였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는 스테로이드나 히알라제가 들어간 주사를 맞으시면 절대 안 되겠죠. 저는 다양한 방법을 컨비네이션해서 쓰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체외충격파 치료와 또 저만의 어떤 흉살 주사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어떻게 충격파 치료를 얼굴에 흉살에 하지? 하고 의아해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 충격파라는 게 단지 딱딱한 결절을 깨주는 걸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이 들어간 음파 에너지로 인해서 변성된 조직, 장기간의 유착이나 결절로 인해서 순환이 되지 않아서 염증 상태가 반복되어 왔던 변성된 이 조직 상태를 다시 건강한 조직 상태로 되돌리기 위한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저는 충격파를 좀 좋아하고 잘 활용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조직의 변성을 정상으로 되돌리고 만져지는 촉진되는 딱딱한 두꺼워진 그런 결절이나 유착을 흉살 주사로 줄이면서 가면 조금 더 빠른 시기에 좀 더 근본적인 치료를 할 수가 있는 거죠. 흉살을 가지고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는 그동안 많은 고통을 계속 겪은 분들이 많은데요. 어, 스테로이드 주사를 잘못 받아서 함몰된 부분이 더 꺼져버리거나 색소가 진하게 남는 경우도 있었고요. 이것을 뜯어내기 위해서 수술을 받으셨는데 수술 자체로 흉살을 예쁘게 도려낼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주위에 들러붙어 있는 것들을 다시 한번 뜯으면서 또 하나의 새로운 상처를 만들어서 이로 인한 진물과 조직 변성으로 더 딱딱해진 석회화된 그런 흉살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즉 흉살이라는 것은 어, 안 생기는 분도 있어요, 잘. 근데 생기는 분은 확실히 강하고 침습적인 이런 치료에는 더 반응을 해서 더 단단하고 더 딱딱한 이 차 흉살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좀 흉살 치료는 항상 신중하게 고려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정확하고 부작용이 없는 흉살 치료를 강조하는 고정아클리닉의 고정아 원장이었습니다.